자, 유형 19번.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네요. 그죠? 자, 실근의 부호. 여기서 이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을 때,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을 때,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면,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면, 우리가, 두 근이 모두 양수이거나, 혹은 두 근이 모두 음수이거나, 서로 다른 부호, 이럴 때의 조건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건데, 자, 일단 양수, 음수, 뭐 부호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대소관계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죠? 반드시 실근이어야 돼. 그죠? 허수는 분명히 허수는 대소가 없다 그랬죠. 대소가 없음. 누가 크고 작고를 우리가 하지 않는다 그랬어. 왜? 이거는 허수 자체가 상상의 수기 때문에 누가 크고 작고가 얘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양수, 음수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실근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판별식을 해줘야 돼. 그죠? 그 실근을 가져야 돼. 근데 선생님 왜 얘는 왜 판별식 안 했어요? 자, 봐봐요. 서로 다른 부호가 되면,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면 우리가 그 곱이, 두 근의 곱 있죠? 그 두 근의 곱이 음수죠. 근데 두 근의 곱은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a분의 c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요게 무슨 말이냐면 a와 c의 부호가 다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같은 표현이 A, C가 0보다 작다. 요게 이제 A와 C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 판별식을 써봐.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거든요. 그럼 일단 요거는 요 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AC 곱한 게 0보다 작다, 즉 A와 C의 부호가 다르다라고 하면 요게 음수고 거기에 마이너스 4를 곱했으니까 요렇게 둘이 곱한 거는 양수가 돼요. 그러면 그 둘을 더하는 거잖아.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0보다 큰 걸 더하면 0보다 크죠. 그럼 무조건 실근 갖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것만 얘기를 해주면 자동으로 이게 성립을 해요. 판별식 0보다 크다가 성립을 해요. 그러니까 얘는 판별식을 안 해도 돼. 이거는 뭐라고? 판별식을 안 해도 됨. 안 해도 된다. 이거죠. 됐나요? 그렇구나. 그러면 뭐야? 모두 음수다. 모두 양수다. 그럴 때는 판별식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얘는 두 근의 곱이 양수거든. A와 C의 부호가 같거든. A와 C의 부호가 같으면 여기는 음수거든. 그러니까 양수랑 음수랑 더해서 어떻게 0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만 우리가 봐야 되니까. 그죠? 이게 그런 상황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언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죠? 판별식을 해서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두 근의 곱이고, 이게 두 근의 곱이 0보다 크다라는 거고, 여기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는 두 근의 합이 양수여야 되고, 두 근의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는 두 근의 합이 음수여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두 근의 합과 곱 그리고 판별식 이렇게 세 가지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다. 근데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판별식을 안 해도 된다. 두 근의 곱만 확인하면 되겠다. 되셨죠? 내용이 이겁니다. 81번 봅시다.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판별식을 먼저 생각을 해서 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4분의 1로 할게요. 짝수니까. 자, b' 제곱, 자, 2k 제곱이겠죠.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2k, 다시 2k 플러스 1과 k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얘는 두 근 바깥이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요. 됐죠? 하나 구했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근의 합을 생각하면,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을 생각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2루트 2k 이렇게 될 건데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모두 양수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 두 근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 그러면 여기서 이제 2루트 2로 나눠주면 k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생각할 수 있죠. 그 양수끼리 곱하면 0보다 커야 되니까, 자, 여기 두 근의 곱 a분의 c, 즉 k 플러스 1이죠. 그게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k는 마이너스 1보다 큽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범위를 씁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가 이제 0, 그 다음에 1 해서, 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랑 이게 판별식 한 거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판별식, 그리고 0보다 크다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그리고 이걸 셋 다 만족을 해야 되니까 세 줄은 여기네요. 그죠? 그래서 x가 아니라 k죠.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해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82번이고요. 82번 2차 방정식 이것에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래. 음수. 그죠? 두 근 모두 음수. 그럼 일단 판별식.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자, 4분의 1로 하면 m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5 플러스 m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빨리 풉시다. m제곱에 플러스 3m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요. 자, m 플러스 4랑 m 마이너스 1이니까 자, 두 근 바깥이죠. m은 마이너스 4보다는 작거나 같다. 또는 m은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 자, 두 근의 우리가 합을 생각하면, 자, 두 근의 합은 모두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음수죠. 자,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 2의 m 플러스 1, 요게 0보다 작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m 플러스 1이 0보다 작은 거고 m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여기서 2로 나눈 거야. 2로. 그치? 자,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음수끼리 곱하면 양수 되는 거죠. 자, 두 근의 곱 요거 보내고, 자, 5 마이너스 m이 0보다 크다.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이게 할 필요 없이 그냥 m을 일량합자. m은 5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려봅시다. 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1, 5. 그러면 마이너스 4보다는 작거나 같다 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아니죠. 1이죠. 1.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게 이제 판별식 한 거. 그 다음에 요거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게 이제 이쪽. 그 다음에 5보다 작다. 이거네. 요렇게. 그러면 공통부분 여기죠. 그죠? 그럼 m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실수 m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83번이고요. 83번은 여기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도록. 그죠? 그 음의 근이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 이 0 기준으로 음수인 근이 있고 양수인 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음의 근의 절대값 그러면 0에서의 거리죠. 0에서의 거리가 음수인 근의 0에서의 거리가 양수인 근의 0에서의 거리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니까 음수인 근이 0에 더 가깝고 양수인 근이 더 멀다고. 그죠? 그러면 뭐야? 두 근을 더하면, 그죠? 두 근을 더하면 양수의 절대값이 더 큰 거니까, 그지? 두 근을 더하면 양수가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요 얘기는, 아, 두 근의 합이 양수군요. 요걸 좀 생각을 해달라는 거고, 요거는 부호 서로 다르면 이거 뭐야? 두 근의 곱이 음수예요. 요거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두 근의 곱 a분의 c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0보다 작아야 돼. 즉 k는 2보다 커. 요거죠. 자, 그리고 두 근의 합은 k 마이너스 1에 k 마이너스 2. 오, 인수분해 돼 있네요. 그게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k는 1보다 작다 또는 k는 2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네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니까 요거는 근데 문제가 너무 좀 간단하다. 이거는 실수로 요걸 안 해도 답이 나오는 거죠. 다행히도. 왜냐면 얘가 이런 범위인데 요거는 이런 범위니까 공통 범위 여기. 그죠? 두 줄. 그래서 k는 2보다 크다가 됐네요. 이게 요걸 빼먹으면 안 되거든. 분명히 다른 문제, 좀 더 어려운 문제라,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문제라면 요 부분이 조금 다른 걸로 나왔어야 될 텐데 여기는 또 같은 걸로 내버렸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만 해도 정답이 나오게 돼버렸어. 그래서 이거를 맞더라도 이게 실수를 해서 맞는 경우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것만 하지 말고 여기 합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거 확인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